그니까 비교적 한가하죠? 배그처럼 막 싸우는.
저기 사람. 75, 75. 능선에 두 마리인가.
Q로 찍을 수 있어요, 핑.
어떻게 하죠? Q.
Q, Q.
Q 이쪽에, 이쪽 방향. 아, 옮겼어요, 옮겼어요. 하나 더. 올라가고 있어요, 계속. 그죠? 보셨죠, 방금?
이쪽은 안 보이는데요?
확인, 확인.
JH에선?
확인, 쏠까요?
그죠?
어,
오호, <laughs> 장난 아니다. 저길 한 방에.
무슨 나강일까요? 카구팔이에요, 카구팔. 쉽게 말하면.
액션 볼트식. 토동토동.
보이질 않네?
죽였어요, 죽였어.
Where?
저도 점 움직이는 거 보고 알았어요.
둘 다?
저거 피킹하러 가시.